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다 같이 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찬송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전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48편 1절에서 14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 주신 생명으로 호흡하며 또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한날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며 또 주님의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삶 가운데서 참으로 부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은혜의 통로가 활짝 열어지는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는 복 있는 삶을 살아서 오늘도 하는 모든 범사 일들이 주 안에서 복되고 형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말씀하였습니다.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습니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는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모든 삶의 어려움들, 모든 인생의 장애물들을 넉넉히 이기고 나아갈 수 있는 승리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러하게 더욱더 범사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형통할 때나 불통할 때나 곤고한 날에나 기쁨의 날이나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주님의 살아계심을 우리의 입술과 삶을 통하여 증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동원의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동원교회 성도들이 정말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깨어있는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대하시는 귀한 믿음의 삶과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대면 예배로 지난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돌아오는 주일도 아직도 하나님 우리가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서속히 코로나의 위기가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혹여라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후퇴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 생활이 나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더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랑한 자가 나의 사랑을 입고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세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과 열심도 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어서 장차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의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동원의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시편 이 48편 이 시편시는 우리가 왠지 모르게 좀 낯익은 그런 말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 이 찬양 아시나요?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아마 다 아실 것입니다. 요즘은 좀 덜 부르는 경향도 있긴 한데 정말 많이 불렀던 이 찬양 메들리지요. 뭐 위대하고 강하신 주, 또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찬양 메들리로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요. 오늘 이 찬양의 이 가사가 바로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이 시편 이 48편의 이 말씀 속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더 이 말씀이 더 우리에게 친숙하게 다가오지요. 여기서 하나님의 성은 바로 예루살렘 성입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운 거룩한 산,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시온산이죠. 이곳은 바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고, 또 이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보호를 받는 택한 백성들이 거주하는 성읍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을 세계 만민을 통치하시기 위한 세계의 중심 성읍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이 세상의 다른 어떤 성읍보다 탁월한 축복의 성읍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 인자하시며 또 정의가 충만하신 하나님이시라 말씀하고 있죠. 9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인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주 깊으신 친절, 하나님의 사랑을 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이신 바로 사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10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인자와 정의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다른 말로 우리가 좀 친숙한 표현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라, 이렇게 우리는 쉽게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과 공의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으심을 죽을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분명한 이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분명한 답은 바로 하나님의 이 사랑과 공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두 가지 요구를 이룰 수 있는 길이 십자가 외에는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사랑과 공의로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은 그 하나님의 통치에 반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반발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공의로 통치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그들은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들에게 있어서 사랑과 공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힘과 권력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 누리면 그만인 것입니다. 무엇을 많이 얻으면 되고 무엇을 많이 누리면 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내가 원하는 것을 누리고 그렇게 살면은 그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치와 또한 권력과 또한 재물과 또 생명을 수단화하는 것입니다. 사상과 이념으로 자기를 합리화하고 때로는 종교까지도 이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 로마의 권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러한 좋은 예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야합해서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진정한 메시아로 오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공의를 그 말씀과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고 악과 죄의 세력을 십자가에서 대속해 죽으심으로 모든 그들의 궤계를 물리치 주신 것입니다. 모든 인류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소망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경배하는 하나님, 그래서 이 선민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신약의 성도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온 세계를 창조하신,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을 인정하고 통치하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통치를 받아들인 모든 민족과 나라에 해당되는 바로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의 합법성과 이 정당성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라는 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러므로 속성의 성품에 기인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당당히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하고 나아갈 수 있고 또 우리 그렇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공의를 세상에 드러낼 그러한 사명을 부여받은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은 온 세상을 사랑과 공의로 통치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욕망의 바벨탑을 쌓아가는 세상의 권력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반한 공의와 통치를 거부하죠. 그들은 하나님이 없는 자기들의 왕국을 세우고 다스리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악의 연대를 위한 동맹을 맺습니다. 오늘 4절의 말씀입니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이것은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서 동맹한 이방의 나라들이, 왕들이 한 마음으로 전열을 가다듬어 쳐들어오는 장면인 것입니다. 사랑과 공의로 통치하는 하나님에 맞서서 자기들의 왕국을 만들려는 이방 나라들은 아주 견고하게 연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과 공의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오늘 7절의 말씀에 보니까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다시스의 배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강한 이방 국가의 군대를 상징하는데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제 열방의 연합군들이 견디지 못하고 완전히 파멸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켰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어떻게 건너갑니까? 출애굽기 14장 21절에 보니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다. 오늘 7절의 말씀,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동풍을 통하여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셔서 그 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 그 좌우의 벽이 되게 하시지요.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갑니다. 그 뒤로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그 병거들과 마병들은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이 바다로 들어오게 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그 좌우에 섰던 벽을 다 덮으시니 그들이 결국 다 그 바닷물에 수장이 되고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어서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로 들어갔던 모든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은 패배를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아주 혹독하고 쓰라린 고통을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8절의 말씀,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아멘.
자, 이제 마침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힘과 그의 능력은 그를 대적했던 불의한 세력을 공의로 심판하시고 견고한 하나님의 성을 보호하십니다. 이제 이 예루살렘 성은 권능과 성실하심으로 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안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공의로 통치하시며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와 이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은 땅끝까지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10절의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이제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20절의 말씀을 주목해 봅니다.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행하사 대적들을 격파하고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역사는 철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라 오늘 약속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공의로우시며 하나님의 통치는 완전하십니다. 사랑과 공의로 통치하십니다. 진리 가운데에서 변함없는 신실함과 성실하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그 진리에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 전능하신 권능의 손으로 그들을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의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크신 주께 영광 돌리며 여러분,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오늘 주의 뜻을 펼쳐가는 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영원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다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죽을 때까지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서서 지혜롭게 분별하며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이 시대를 열어가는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더욱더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오늘 귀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땅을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고 오늘도 주님은 그 불의한 세력을 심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온전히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교회를 통하여 온 세계에 충만하게 드높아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이제 각자의 처소에 기도하실 때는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온 땅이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 때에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처소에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